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아, 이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진 거 보니까 벌써 가을이 되었네요. 올 한 해는 되게 시끄러운 일들이 많아서 뭐 가을에 이 결실을 할 게 남아 있을지를 모르겠는데 그저 무탈하게 무난하게 아 그냥 살았구나, 뭐 죽지 않고 살았구나 이런 기분으로 아 그냥 감사해 하면서 어, 가을을 맞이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어, 저희 네이버 손금 카페에 어, 올라온 손금들 중에서 어, 몇 분 한 인생 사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어, 제 손금 좀 봐주세요 이러는데, 네, 어, 칠십오 년생 여자분이시고요. 칠십오 년생이면 사십육인가요? 전업주부로 아이들 다 키우고 나니까 이제 일도 하고 싶은데 일자리 찾기가 쉽지 않네요. 어린이집, 사회복지사 여기저기 지원했지만 다 떨어지고 자신감만 더 없어졌어요. 온라인 창업으로 사업을 해볼까 생각 중인데 괜찮을까요? 또 그리고 건강검진하면 뭐 여러가지 수치가 정상범위 밖이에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어디 한번 손금이, 어, 이게 이제 오른손 쪽 손금이고요. 어, 여기 뭐 점이 있다고 적어놨네요. 예. 여기 이제 이게 왼손 쪽 손금입니다. 네. 자, 어, 일단 뭐 사십육의 나이에서 어, 사회복지사, 어린이집, 온라인 창업, 어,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생각 중이시네요. 자, 어, 뭐 장사 사업 이렇게 어, 직업적인 활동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오른손 쪽 손금이 중요합니다. 오른손 쪽에 있어서도 어, 여러 가지 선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세로 삼 대선의 모습이 중요하죠. 자, 세로 삼 대선의 모습이 어떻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중앙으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게 운명선이죠. 어, 그리고 이제 약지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선이 재물선입니다. 그리고 소지로 가는 거는 사업선이라 부르고요. 운명선, 재물선, 사업선 이렇게 이제 해당이 됩니다. 이 운명선이 직업운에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선이고, 어, 직업운, 일할 운, 돈 벌 운을 나타냅니다. 이 선은 굵고 강하고 힘차게 올라가는 게 좋고요. 재물선, 재물선은 성공운을 나타내는데, 예, 물질적인 성공운, 오른손 쪽은 물질적인 성공운, 왼손 쪽은 정신적인 성취 이런 쪽을 나타냅니다. 어, 사업선은 직장운도 나타내고요, 사업운도 나타내고 또 그 직장이나 사업을 다닐 때, 아, 사업, 사업을 할 때 좀 위세 있게 규모 있게 잘 나가겠냐 하는 거하고 좀 관계가 됩니다. 자, 어, 그러면 이제 이 운명선이 이제 일단 어떻는지 봐야 되는데요. 사십여섯, 사십여섯이면 어, 벌써 운명선이 이제 젊은 날을 지나고요. 뭐 한 요 정도 어디 나이쯤 됩니다. 그 정도 나이쯤 되는데 올라가는 운명선이 굵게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어차피 요만큼 가다가 마는 운명선인데 그 옆으로 요렇게 이제 약간 연하게 이제 되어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그 위로 이렇게 좀 쭉쭉 올라가 주니까 어, 모습이 좋은데요. 자, 여기에서 음, 요렇게 이제 선이 시작돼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어, 이게 이제 이 봐보면은 손가락까지도 가거든요. 어, 대략 감정선을 운명선이 넘어가는 나이는 오십다섯 살로 봅니다. 그래서 이 정도 나이들 언저리 같으면 이게 이제 오십 초반 정도 되겠죠. 어, 그리고 지금의 나이에서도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운명선들이 있는데, 어, 그러면 이제, 예, 지금도 이제 일할 운, 돈 벌 운, 직업운은 있는 상태지만 이게 이제 이 오십 초반 정도에 되면 대개 분출이 되어서 좀 크게, 어, 될 수도 있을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가는 이 운명선하고 이 운명선하고는 별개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이때는 그냥 직장을 다닌다든지 하다가 요때 가서 뭔가 자기 일을 펼친다든지 이렇게 되기도 하고요. 또 다르게는 이제 여기부터 뭔가를 하다가 여기에서 어, 크게 번성을 한다, 이런 식이 이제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이렇게 운명선이 요렇게 굵게 강하게 가 있는 분은 어, 자기 사업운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운명선 자체가 강하니까 강한 운명선. 이 강한 운명선은 뭔가 굉장히 인생길을 강렬한, 강렬한 에너지로 어, 살아가는 걸 나타내니까 어, 나쁘지 않습니다. 힘차게 정열적으로 어, 뭐 사실은 이제 죽을 때까지 일하고 돈 벌고 할 운이 있다는 걸 나타내고요. 대개 이제 이런 분들은 음, 인생에 있어서 자신을 중심에 놓아야 됩니다. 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가야 되고, 남한테 의지해서 남을 통해서 뭔가 어, 어떤 성취를 이루게, 이루겠다, 돈을 벌겠다, 이런 생각만 버리지 않으면 됩니다. 아, 오히려 주변 사람, 가족, 배우자 이런 사람들은 더 잘 관리를 해야 될 어, 판이고요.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어, 자기한테 이렇게 운이 강하니까 강한 운명선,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강하게 가는 거는 또 이렇게 이제 중지로 이렇게 뻗는 것은 뭐 약간 밥장사 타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먹이고 돌보고 가르치고 뭐 봉사 헌신하고 하는 좀 전투적으로 하루 종일 많은 사람을 상대하고 어, 뒤치다꺼리하고 뭐 이렇게 이제 가르치고 돌보고 이런 의미의 일들이 좋습니다. 아, 그래서 뭐 앞에 이렇게 생각하던 일들 중에서는 음, 이렇게 볼까요? 어린이집, 어, 괜찮죠. 사회복지사 이런 것도 괜찮고요. 온라인 창업이라는 거는 이제 영역이 많으니까 좀 불확실하네요. 어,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강하게 어, 직업적인 운을 분출할 이런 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다만 이제 이런 분이라도 지금 이제 뭐, 어, 시, 시대 상황이 좀 되게 불확실하고 안 좋은 상황이니까 사실은 운은 강한 사람이지만 어, 뭐 어떤 다른 어, 직장, 직업 이런 거에서는 뭐 여러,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일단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서 어, 이런 강한 사람도 취직이 안 된다든지 이럴, 이런 수가 있긴 하죠. 근데 통상 보통은 이제 어떤 정상적인 흐름으로 돌아온다면 대개 이런 분들에게 직업운이 잘 따르기 때문에 에, 잘 풀릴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태양구에 이제 재물선이 굵게 있는데요. 성공운입니다. 성공운. 성공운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달리 이야기하면 이런 분들이 그, 그런 어떤 업체에 많아야지 그 업체가 발전 성장하는 건데, 이렇게 운 뭐 손금 좋은 분들이 뭐 이렇게 응시를 하는데도 거기 취직이 안 된다라고 하면 그 회사가 별로 좋지 않을 거다고 보면 됩니다. 그 회사의 상태가 아 이렇게 이제 운 좋은 사람을 맞아들일 정도로 아 그 회사의 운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운이 없어서 어디를 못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업체가 별로 운이 없어서 내 같은 사람을 못 잡는구나 이렇게 이제 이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실제로도 좀 그렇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니까 어, 이분은 뭐 두뇌선도 많이 발달했네요. 두뇌선이 네, 어, 요렇게 어이구, 굵고 긴 두뇌선에 요것도 두뇌선입니다. 두뇌선 지선이 발달해서 이중 두뇌선이네요. 머리가 좋으시네요. 어, 공부를 좀 젊은 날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 뭐 두뇌선은 굉장히 이거 뭐 석사 박사 뭐 이렇게 해도 될 정도의 두뇌선이에요. 그리고 어떤 세상을 읽어내는 힘도 강한 상태고, 사실 이런 분들은 머리로 머리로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공부를 좀 하고 전문성을 키우고 뭐 전문 기술을 익히든 뭐 이래가지고 너무 단조롭고 어, 쉽고 뭐 이런, 이런 일보다는 조금 머리 쓰는 일, 좀 이렇게 지적인 흥미를 아, 좀 이끌어낼 수 있는 일, 이런 걸 하는 게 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감정선은 부드러운 리더 타입이시니까 어, 이렇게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부드럽게 끌어주고 가르치고 인도해주고 뭐 헌신봉사하고 뭐 이런 쪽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네요. 자, 어, 뭐 이렇게 손금은 좋으니까 뭐 아마 이제 저기 시대상이 좀 그래서 어, 내한테 조금 운이 안 따르는구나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금세 어, 좋은데 만나서 어, 자신의 길을 활달하게 가지 않을까 싶네요. 아, 왼손 쪽 손금은 오른손 쪽하고 다르게 감정선이 이렇게 이제 나눠져가 있는데, 요렇게 요 이중 감정선입니다. 요런 분들은 일단 애정운을 좀 주의해야 됩니다. 어, 이혼수, 이별수가 많이 찾아오고, 또 이렇게 이제 에, 결혼생활, 뭐 배우자나 아니면 결혼생활 이런 거에 있어서 고통이 따르기가 쉽죠. 어, 그래서 마음의 아픔, 슬픔, 가까운 사람들로 인한 어떤 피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생에 여러 번 찾아오기 쉬운데, 어, 그런 부분은 잘 좀 대비를 하고, 어, 가야겠네요. 아, 조금 더 마음에 이렇게 이제 힘이 강해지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밝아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사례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어, 마흔두 살 여자분이시고요. 신랑하고 같이 음식점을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손에 잔선들이 많아서 고생하겠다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지금은 음식점을 하니까 더 신경이 쓰이네요. 아, 이래놨네요. 어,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자기 손에 잔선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게 오른손 쪽 손금이고요. 요게 이제 왼손 쪽 손금입니다. 자, 어디 한번 볼까요? 네, 뭐 잔선이 많다 아니다. 자, 이렇게 잔선이 많다 아니다의 기준은 뭐 이를테면은 이렇게 굵은 선들이 많다를 가지고서 뭐 하는 게 아니고, 어, 손바닥 옆에 면들 보면, 여기 면들 보면 막 잔선 많은 사람은 지저분합니다. 막 이렇게 지글지글지글지글 이렇게 막 그 잡티 같이 이렇게 선들이 막 물결처럼 막 이렇게 흘러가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이제 지저분한 게 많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는 보다시피 깨끗해요. 깨끗하고 뭐 굵은 선이 몇 개 있긴 하지만 대체로 깨끗합니다. 대체로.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잔선이 많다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주요선이 굵어요. 굵고 힘차고 S자 두뇌선이네요. 어, 뭐 이렇게 두뇌선이 굉장히 힘이 강합니다. 강한 두뇌선, 강한 정신력, 의지력, 사고력의 소유자를 나타내고요. 머리가 좋으시네요. 기억력 되게 좋으실 타입이시네. 한번 본 걸 잘 안 잊어먹을 타입입니다. 뭐 원래 이런 분들은 공부를 좀 뭐 잘해야 되는데, 자, 그리고 감정선도 부드러운 리더 타입으로 또 이렇게 검성대가 발달해서 세련되고 매너 있고, 어, 미적인, 어, 감각도 좀 뛰어나고, 어, 맵시 있고 교양미 있게, 어, 이렇게 사람들을 상대할 때 되게 호감을 줄 타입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어, 직선형 운명선 이렇게 올라가고, 태양국의 재물선이 뭐 좋은 상태네요. 아, 물론 이제 이게 한 줄은 올라가다가 끊어져 있어서 뭐 이렇게 좀 손재수, 아, 이렇게 이제 그 중간중간에 어떤 그 장애, 아, 요런 거 나타내지만 그래도 한 줄기 운명선이, 아, 재물선이 되게 강하게 받쳐주고 있으니까 이분의 인생에 있어서는 그래도 극단적인 상황까지는 가지 않고 뭔가 돌봐주고 지켜주고 하는 행운이 따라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운명선의 힘이 조금 약하네요. 조금 약해서 아무래도 지금 시절이 조금 그럴 수도 있겠냐 하니까 에, 조금 그 에너지가 조금 빠졌달까 하는 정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사업선은 쭉 뻗지는 못했으니까 어, 너무 큰 규모로 짐이 너무 무겁거나 덩치가 크거나 이거보다는 좀 작게 좀 간소하게 아, 이렇게 이제 많은 인원 쓰지 말고 좀 적은 면적에서 아, 고정비도 좀 적게 해서 이렇게 이제 가면은 어, 좋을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손금이, 내 손금이 잔선이 많아요. 어때요? 이거하고 관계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잔선이 많으니까 고생을 한다 이런 말하고도 관계가 없고, 잔선이 많은 분들은 아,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보다는 잔선이 많은 편인데 성격적으로 섬세하고 내성적이고 또 이렇게 활동력이 되게 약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냥 하루 종일 어, 집에만 붙어 있는다든지 어, 사무실에만 붙어 있는다든지 이런 분들이 잔선이 좀 많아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다시피 잔선들도 없고 사업선, 음, 운명선, 운명선이 이미 조금 약하군요. 아, 약간 가정운에 있어서는 그렇게 이렇게 확 이렇게 편 모습은 아니네요. 마음에 약간 염려, 걱정, 근심. 왠지 가정운에 있어서는 이것저것 조금 조심해야 되고 근심거리가 조금 있을 듯한 이런 모습입니다. 뭔가 올라가는 이 재물선이 이 장애선에서 많이 잘라지고 있네요. 가정적인 근심 정도에 해당이 되겠고, 어, 이것도 뭐 여기 두뇌선, 두뇌선 앞쪽, 앞쪽 보면 이렇게 굵게 이렇게 막 파인 거 보이시죠? 두 줄, 세 줄씩도 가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요, 여기가 단기 기억력을 관장합니다. 그래서 어, 기억력이 되게 좋으실 타입입니다. 눈썰미 같은 게 있으실 타입이신데, 한번 탁 이렇게 본 사람 얼굴 같은 거 한번 탁 봤다 그러면 잘 안 잊어먹고, 뭔가 한번 탁 보면 그대로 잘 만들어내고, 어, 잘 기억했다가 잘 그려내고 잘 만들어내고 뭐 이럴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감정선도 보니까 어, 두 줄씩 흐르는군요. 감성미가 또 되게 풍부하시네요. 감성, 예술성. 약간 어, 이런 정도로 감성이 강하신 분들은 뭐 뭔가 음악도 좀 하고 좀 춤도 좀 추고 뭔가 예술, 예능, 창의적인 거 이런 요소가 좀 들어간 거를 하면 참 좋겠군요. 어, 재능이 어, 그런 영역으로 많이 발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생명선에서 사업선이 쭉 뻗어주고 하는데 요런 거는 이제 재산운, 부동산운 같은 쪽하고 관계가 많습니다. 그래서 집, 땅, 문서운 이렇게 이제 장기성 자산 요런 쪽으로 해가지고 아, 조금 이렇게 자꾸 준비해 가면 좋을 것 같고요. 부부 사이는 아무래도 인연이 조금 빨리 끊어지는 듯한 모습도 있어서 이거는 이쪽보다는 배우자라든지 좀 이렇게 아, 뭐 이게 배우자분 손금은 모르겠지만 어떻든 여기, 여기는 뭐 이렇게 그렇게 일찍 건강 문제가 생기고 할 이런 정도 모습은 아니니까 아무래도 남편분 뭐 건강을 좀 잘 챙겨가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 사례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언제쯤 제 인생에도 봄날이 올까요? 해놨네요. 마흔다섯 살이시고요. 아, 이분도 이제 음식점을 하시는군요. 요식업, 일식을 부부가 함께하고 있다. 이렇게 되네요. 반갑습니다. 사는 게 왜 이리 돌아, 돌아가는지 참 힘드네요. 손금에 언제쯤 해뜰 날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말년운도 궁금하고요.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다둥이 엄마입니다. 애들이 많으신가 보군요. 자, 마흔다섯 살 여자분이시고요. 어, 이게 왼손 쪽 손금이고, 음, 이게 이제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자, 아, 왼손 쪽, 음, 네, 이게 이제 오른손 쪽. 네, 한번 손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생명선이고요. 생명선 굵고 길고 진하게 내려가니까 뭐, 어, 관리만 잘하면 장수할 타입. 두뇌선은 뭐 흐름이 아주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평균치 이상은 가 있고, 감정선은 약간씩 덧칠되네요. 심혈관계, 아, 요런 쪽, 어, 운동도 적당하게 하시고 그거는 좀 잘 관리할 필요가 있겠고, 이 장사사업 하는 데 있어서는 오른손 쪽에 이렇게 세로 삼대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운명선이 이렇게 이제 휘고 휘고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뭐 아예 막힌 모습은 아니네요. 그래도 이렇게 이제 뻗어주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활력은 조금 약해 보입니다. 뭔가 더 힘있게 쫙쫙 뻗어주면 좋은데 그런 모습은 아니네요. 그리고 이제 사업선, 사업선은 어, 장사 사업운에 있어서 기세, 규모하고 관계가 많죠. 근데 이게 이제 올라가다가 아, 이렇게 뭐 중간에 옅어지고 가늘어지고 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런 경우에는 규모를 좀 작게, 작은 규모로 할 수 있는 일을 가져가야 됩니다. 덩치, 면적, 고정비 이런 게 많아서 어, 기본적으로 너무 많은 걸, 많은 게 들어가야 되는 이런 일들은 어, 적합하지 않습니다. 뭔가 초기 비용이 되게 많다든지, 안 그러면 이제 많은 인원을 쓰거나 좀 덩치가 무겁다 하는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은 반갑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 약지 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이 재물선이 곧게 뻗어줘야지 좋은데요. 아, 여기에서는 그러지 않고 올라가는 재물선이 휘고 있습니다. 요렇게 휘어져서 옆으로 빠지려는 모습인데 요렇게 이제 뻗어줘야지 좋은데요. 어, 그렇게 이제 뻗은 모습이 원래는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요렇게 이제 오히려 옆으로 이렇게 이제 저기 빠지는, 요렇게 빠지는 형상은 전부 돈이 새는 형상입니다. 아, 과다하게 빚이 있거나 금융비용 같은 게 많이 들어가거나, 아, 뭐 벌자마자 다 나가기 바빠서, 어, 계속 새고 빠지고 하는 이런 식의 형상이 되어서 좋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여기가 이제 좀 좋아져야 되겠다 하는 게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그렇다고 아주 뭐 파산할 것 같다든지 아주 문제가 될 것 같다든지 이런 정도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도 운명선이 아직은 받쳐주고 있는 상태고, 음, 뭐 좀 뭔가 약해지지 않았을까 하는 시점이긴 한데, 사십 중반이면 한 이 정도 되는 시점이겠네요. 어, 열심히 노력해서 계속 가시되 좀 더 강한 의지로 어, 좀 힘차게 전진하면 좋겠다. 이 사업, 사업성이 약하신 분들은 등산 같은 거 다니시면 좋습니다. 발 힘을 길러주고 인내심, 끈기, 지구력, 뚝심 같은 걸 좀 길러줄 수 있는 배포라 그러죠. 배포. 좀 이렇게 배, 배 힘을 갖다 좀 강하게 키워줄 수 있는 이런 걸 하면 좋습니다. 좀, 좀 쭉쭉 뻗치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향상선이 좀 부족하시네. 이렇게 좀 뻗어주면 좋은데 노력하고 뭔가 개발하고 이렇게 기가 약해지면 뜯어먹힙니다. 아, 강한 기를 가지고 어떻게나 아, 이렇게 이제 어떤 돌파를 해서 나는 뭔가를 이루겠다. 나는 성취를 하겠다. 이 인생을 갖다 굉장히 활기차게 뭔가를 꼭 이루고 남기고 가겠다. 어, 아니면 뭐 배우더라도 제대로 배우고 가겠다. 이런 의지를 가져야지 선들이 이렇게 쭉쭉 뻗어줍니다. 쭉쭉. 이렇게 강한 의지와 강한 힘을 묶고 손금이 자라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만들어 주셔야지 될 것 같고, 아, 여기 안쪽을 보니까 복밭이 조금 황량한 느낌이네요. 인맥, 인복 이런 게 좀 약할 모습인데, 예, 복이 좀 어떻든 좀 부족하다라는 형상이 좀 보이니까 뭐 뭐든 한 번에 쉽게 잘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연구하고 궁리하고 계속 논밭을 갈고 닦고 이렇게 해서 일구어 가겠다라는 그런 자세로 어, 이렇게 어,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면 어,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왼손 쪽 손금이 아까 위에 있었죠? 네, 왼손 쪽도 보면 음, 이 잔선들은 거의 별로 없고요. 선들은 굵직굵직한데 여기 생명선도 잘 내려가고 있고요. 어, 그러는데 이제 여기 안쪽을 보면 원래 이렇게 이제 이 생명선을 따라 내려가는 영양선들이 이렇게 길게 잘 내려가는 것을 가지고 인복, 엄덕 이런 게 이제 좋다고 이야기하고 복밭이 기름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 손금은 그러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막 끊어먹는 선들만 많고 아, 내려가는 영양선들이 중간중간 다 끊어지고 있고 이러거든요. 뭐 장애선들만 되게 많네요. 이러면 이제 복밭이 좀 황량하죠. 복의 밭이 황량하다, 거칠다 이런 모습인데 정작 내가 힘들 때 어, 옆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라는 이런 형상입니다. 예, 뭔가 마음의 복을 조금 짓고 살아가려고 하는 어, 이런 복을 좀 지어가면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어, 이런 음, 어떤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사람의 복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사람별로 다 다르고 한데 음, 어떤 뭔가 마음의 복을 조금 짓고서 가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어, 여기 태양구가 이렇게 내면적인 가정적인 그 행복감, 성취감, 어, 그리고 만족감 이런 것을 보는 곳인데, 여기 올라가는 재물선이 이렇게 장애선에 두 줄 이렇게 툭툭 끊어져 가지고 어, 맥이 잘 연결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쭉 좀 뻗어서 아, 나는 마음이 편안해요, 행복해요, 뭔가 밝아요, 뭐 이래야 되는데 어, 그런 모습이 아니고 올라가던 어, 재물선이 이렇게 타격들을 받고 있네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것은 뭔가 마음속에서 심중에서 어떤 큰 어떤 장애감, 박탈감, 어떤 큰 상처, 충격 이런 게 이제 아직도 가시지 않았다. 뭔가 과거사에 어, 있었던 어떤 그 마음의 아픔, 장애감, 고통 이런 게 다 빠지지 않은 거 아닌가. 그리고 뭐 그런 인해서든 아니면 어떤 그 아직도 내가 내면적으로 완성이 안 돼서든 나의 마음속에서 어, 여전히 이러한 그 뭔가 빛이 안 나는 상태, 밝지 않은 상태, 뭔가 인생에 대해서 확고한 어떤 그 믿음, 확신, 아, 그리고 밝음 이런 게 이제 좀 약한 상태, 오히려 장애감이 있는 상태, 끊어짐이 있는 상태, 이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에, 원래 이 사람의 인생이란 것은 이렇게 뭔가 내 인생에 크게 풍파가 찾아올 것 같아요 라는 형상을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도 인생길에서 그런 일들을 만나기가 쉽습니다. 어느 날 크게 장애가 찾아오고, 어느 날 크게 가정적인 위기가 오고, 어, 어느 날 크게 뭐 건강상에서든 뭔가 부분에서든 뭔가 이렇게 이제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기고 태풍을 맞듯이 어, 그럴 수 있어서 어, 이런 선, 이러한 형상이 남아있는 동안 불안한 느낌이 있거든요. 불안한 느낌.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자체를 걷어내는 게 필요합니다. 어, 되게 슬픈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런 슬픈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마음의 에너지 중에 슬픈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게 결국 가서는 슬픈 인생을 끌어당겨 옵니다. 되게 구슬픈 어떤 그 인생의 어떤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 현상이 생기니까 요렇게 장애감이 많은 이런 거에서 그런 미래가 오면 곤란하니까 아, 이렇게 마음의 형상부터 좀 바꿔줘야 되겠다. 나의 마음에서 왜 빛이 없느냐, 밝음이 없느냐, 어, 뭔가 편안함, 편안함, 안락감, 뭔가 이 돈을 많이 벌어야지 내가 편안해지겠다, 행복해지겠다, 이거 말고요. 그거 없어도 나는 확고한 마음의 빛이 있어요. 어? 어, 인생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요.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뭐, 이 마음의 어떤 빛을 좀 가져올 수 있는 방안들을 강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 다른 케이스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네이버 손금 카페, 아, 이렇게 이제 아직 회원이 아직 이천 명도 안 되는데요. 어, 좀 많이 가입을 해주시고요. 어, 강의를 토요일 반을 진행하려고 그러는데 막 이 코로나 사태가 이런 게 자꾸 연장되다 보니까 아, 모집 공고만 걸어놓고 뭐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네요. 자, 하루속히 뭔가 좀 편안한 어떤 그 세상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